서기! 서기!
어, 서기.
네, 어, 서기.
아! 동점골입니다. 발라드림. 자, 경기 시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서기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민서! 민서!
가자, 발라드림!
볼 봐, 볼 봐!
발라드림의 공격입니다. 서기, 경서, 슛! 동점골입니다. 경서의 동점골! 경서 먼 거리 슈팅을 그대로 골문에 꽂아넣습니다.
야, 지금 비었어, 비었어.
자, 밀어주고.
달려나가!
민서 들어가! 들어갔어! 민서 들어갔어! 들어갔어! 민서 추격골 터뜨립니다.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자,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발라드림이 또 한 번 추격골을 터뜨리면서 스코어는 사 대 삼. 이야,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많은 시간은 아니지만은 아직 발라드림에겐 희망이 있습니다.